인천시가 제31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인천 지체장애인 축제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올해로 11회째를 맞이했는데요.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따스한 날씨 속에 즐겁게 훌라후프를 돌리는 사람들. 손을 맞잡고 힘겹게 팔씨름을 하는 사람들까지 축제의 모습은 흥겹고 활기차 보입니다. 인천시가 지난 21일 남동구 근린공원에서 인천 지체장애인 축제 한마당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신동근 정무부 시장외 시민 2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치러졌으며 모범장애인 및 복지유공자 표창도 함께 이날 자리에 참석한 시민들에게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장애인도 지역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으로서 더 이상 서비스의 수혜자만이 아니고 다양한 권리자임과 동시에 또 책임 있는 의무자로서 인식이 전반적으로 사회에 확산돼 나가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화합하며 어울릴 수 있는 축제의 장이라는 모토 아래 진행된 이번 행사는 팔씨름과 훌라후프 외에도 총 8가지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됐으며 치어리더 응원과 색소폰 공연도 함께 행사에 참여한 시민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